예. 안녕하세요. 저는 정종욱 변호사입니다. 예, 저는 서울시립대학교 철학과를 졸업했고요. 그 충북대 로스쿨 5기로 해서 재작년쯤에 변호사 시험을 합격해서 지금 교대역 동문 앞에 있는 법률사무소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 이제 저는 뭐 솔직하게 얘기하면 뭐 추리논증이나 언어에는 뭐 점수가 좋지 못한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 이제 철학 공부하고, 저도 철학가거든요. 철학과 출신이라서 철학하고 논술하고 이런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. 지금도 그 실제로 그 논술 학원에서 강의를 하고 있고, 그 뭐 이제 <clears throat> 예전에 이경규 씨한테, 이경규 씨가 굉장히 롱런한 개그맨인데 왜 개그맨이나 하지 계속 영화 만드냐 망하는데 이런 질문을 했는데, 이경규 씨가 뭐 이제 그 개그맨은 직업이고 논술은 개그맨은 직업이고 영화는 꿈이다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요. 그리고 저도 약간 이제 워낙 철학과가 이렇게 진로가 암울하다 보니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로스쿨을 선택했는데, 저는 굉장히 철학 공부하는 거 굉장히 좋아했거든요. 이제 대학원 가서 전공을 해볼까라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현실적인 문제로 로스쿨을 선택을 했는데, 뭐 변호사가 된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다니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이루지 못한 꿈에 대한 그런 아쉬움이 늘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뭐 이제 저도 아까 전종환 변호사님처럼 강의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고 지금 실제로 강의를 하고 있고 해서 그 베리타스 법학원에서 그 공고가 나왔을 때 조금 굉장히 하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을 만나고 싶어서 이렇게 지원을 했고, 사실 이제 논술이라는 거는 LEET에서 비중이 좀 적은 편이에요. 학생들이 실제로 논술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비중을 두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뭐 제가 저랑 같이 일하는 변호사님이 그 논술 그냥 주장하고 근거 결론만 대충 쓰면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, 근데 이게 사실 논술이란 과목이 정규 교육 과정에서 편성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무시하지는 못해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변호사가 돼서 상대방 서면을 읽어보면 알겠지만 그 잘 쓴 글하고 못 쓴 글하고 티가 확실히 차이가 나요. 아, 이거 얼마 받고 썼구나 이런 티가 확실하게 난단 말이에요, 사실상. 그래서 이제 논술이라는 것도, 그리고 이제 교수님들은 그 채점하는 교수님들은 기본적으로 학자시기 때문에 저도 이제 학생들 글 채점해 보면 얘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딱 알거든요. 교수님들도 그 맨날 논문 보시고 글 쓰는 게 교수님들 일인데, 그 교수님들 보시면 그 글 잘 쓰면 굉장히 차별화될 수가 있죠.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뭐 이제 그게 사실이에요. 사실 이제 언어 이해랑 추리 논증의 비중을 둬야 된다는 건 사실인데 약간 논술이 계륵 같은 느낌이 있죠. 하지만 또 이제 그 한 가지를 소홀하다 보면 이제 변호사 시험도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공부할 게 굉장히 많잖아요. 근데 이제 꼭 한 과목씩 펴요. 이게 완벽하게 할 수가 없어서. 근데 이제 그 한 과목 때문에 마지막까지 불안해요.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변호사 시험에서 선택 과목 이런 거 있거든요. 뭐 환경법, 노동법 이런데 공부할 시간이 없어서 끝까지 뒤로 밀어놓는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그거 이제 나중에 제가 지금 같이 일하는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 환경법 까름날까가 그분 굉장히 이제 높은 점수로 합격을 했거든요.
꽈락날까봐 이제 발표할 때까지 불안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여러분 논술도 마찬가지예요. 이게 사실 해보면 이제 논술이라는 과목이 이게 여러분들 다 수능 세대이기 때문에 논술도 뭐 이제 수시 이제 등급컷 맞춰서 하는 게 일반적이고 이제 깊이 공부는 하진 않거든요. 근데 이제 논술도 쓰는 방법이 다 있습니다. 방법이 다 있고, 글이라는 게 이제 뭐 이제 지적을 하고 첨삭을 하고 이제 코멘트를 해주면 늘기 마련이기 때문에, 우리가 지금 이제 초년차 변호사님들이 이제 그 대표 변호사님한테 이제 코멘트 받고 그러면서 늘듯이, 여러분들 이제 법조인 되셔서도 글 쓰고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글 잘 쓰면은 어디서 굉장히 인정받습니다. 그래서 이게 뭐 이제 수험이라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이제 장기적인 플랜과 단기적인 플랜이 적절하게 조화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, 그 지금 이제 아까 원장님께서도 이제 장기적인 플랜을 보여주셨는데, 그 뭐 이제 뭐 패키지 이런 걸로 이제 하시니까 논술을 따로 공부하시는 데는 부담이 없으실 것 같고요. 제가 이제 이거 맡기로 이제 결정을 하고 어떻게 하면은 논술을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할 수 있을까 이거를 생각해 봤는데, 이제 논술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철학 베이스로 푸는 거기 때문에 이제 철학, 제가 이제 그 언어 이해 보시면 아까 이제 강사님도 말씀하셨는데 이제 다른 전공자들 같은 경우에는 그 철학 지문이 굉장히 어려워요. 그래서 그거 이제 언어 이해 뭐 철학 인문학 지문을 좀 제가 따로 풀어드리면서, 그리고 이제 결국 논술이라는 것이 이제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는 사안에 대해서 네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이거를 묻는 시험이거든요. 그리고 그게 이제 또 면접하고도 굉장히 큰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뭐 이제 요새 문제되는 뭐 그 특별재판부 설치라든가 사법농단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저는 이제 논술 수업할 때 그런 거 신문 칼럼 뽑아서 이제 읽게 하고 이제 얘기시키고 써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사실 로스쿨 입시가 그 불확실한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. 어떻게 보면은 이제 외부에서 볼 때는 불투명한 부분이 굉장히 많고, 그래서 문제를 계속 제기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로스쿨 실제로 가보시면 나는 왜 붙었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<laughs> 얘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이제 아까 이제 고득점 받으신 분도 이제 계속 이제 안 돼서 이렇게 떨어졌다고 하죠. 쟤는 LEET 막 만점인데 왜 떨어지지? 나는 왜 붙었지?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. 그 이유가 그 외부에서 그런 거에 대해서 계속 문제를 제기하잖아요. 근데 그게 어쩔 수 없는 이유는 그 이제 면접이나 논술이라는 요소가 그 채점 기준이 굉장히 주관적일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사실 면접이나 논술도 준비를 잘 하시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뭐 어차피 LEET 못 보시, 그 LEET 전형 요소가 굉장히 다양한데 LEET나 뭐 토익이나 뭐 이런 거 조금 하나 빠지시면 면접에 올인하셔야죠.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이제 논술을 하면 좀 이제 면접과의 연관성도 고려를 해서 그 시사적인 문제들 다루면서 뭐 법학 쟁점들도 여러분들에게 설명해드리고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조금 이제 계륵 같은 존재라 뭐 수강생이 얼마나 올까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참석해 주시면 제가 열심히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